부활절 종로 쪽방촌 선교 사역을 통해 느낀 것을 이 시간 간단히 나누고자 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참여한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을 생각하며 모은 생명 살리기 한끼 금식 헌금으로 부활절 주일에 담임 목사님의 인솔로 열네 분의 봉사자들이 노숙자 쪽방촌, 쪽방촌 사역을 하시는 프레이포유의 손은식 목사님 공동체와 함께 합동사역을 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사회적 거리 두기가 강화된 지금 무료 급식소와 쉼터에서 식사를 해결하지 못하시는 그분들에게 드릴 햇반, 카레, 짜장, 라면, 마스크, 손수 뜨개질하신 수세미 등 이백 분께 드릴 선물을 준비하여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서울의 가장 중심지 뒷골목에 위치한 종로 쪽방촌엔 육백 분의 소외계층이 살고 계셨는데 관절염으로 걷지 못하여 성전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권사님, 훌륭한 사회인으로 자녀를 키워내고 외면당하신 어머님, 건설업에 종사하시다가 다쳐서 직장을 잃으신 아버님, 목사님이셨던 아버님께서 가정형편으로 일하시다가 다치신 후 실종되어 보육원에서 자란 청년 등 평범했던 그들의 일상이 깨지고 가정이 무너지고 외로움과 고통에 아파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셨습니다. 프레이포유 사유와 한 팀을 이루, 사역자와 한 팀을 이루어 그나마 형편이 조금 나은 일 층 어르신들을 뒤로하고 연로하고 아프신 이분들이 어찌 오를까 싶은 좁고 가파른 계단을 오르니 한 사람이 서면 꽉 차는 복도를 마주하고 네 다섯 개의 방이 나란히 있었고 각 층마다 공동 화장실이 있었습니다. 열린 방안을 보고 제 마음은 너무나 아팠습니다. 한두 평의 좁은 공간에 가구 하나 없이 행거에 걸쳐진 옷들과 이불, 주방이 없어 브루스터 위에 놓여진 냄비와 그릇들, 수북히 쌓인 약상자들, 온갖 생활 잡종사들이 한견을 차지하고 있었고 한 분이 누우시면 꽉 차는 방에 어르신들이 힘없이 앉아 계셨습니다. 교회에서 준비한 선물을 드리고 기도드리, 드려도 될까요? 하고 여쭤보니 감사하다는 말을 작게 하시며 두 눈을 감으신 후 가지런히 모으신 두 손을 제게 내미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연약한 우리에게 도우시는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세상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아픔이 있는 이들을 치료하시고 외로운 이들의 위로자가 되시며 고난 중에 계신 분들이 능히 이름을 주옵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길 축복하며 두 손을 꼭 잡고 간구하였습니다. 두려움에 있는 이들에게 평안을 주옵소서. 우리 때문에 생명 주셨고 고난당하셨고 구원하려 피 흘리신 그 십자가의 사랑, 주님의 마음을, 그 사랑을 우리에게도 부어주옵소서. 우리의 작은 섬김에도 감사하며 머리 숙여 기도하시는 귀한 이분들을 우리들은 잊지 않게 하시고 섬김의 자리에 있게 하시고 주님 계시는 가장 낮은 곳으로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빛 대신 주님을 닮아가게 하옵소서. 같이 기도하는 모든 분들에게도 주님의 축복이 함께하길 원하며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어 산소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렇게 십여 분의 여러분 어르신들을 만나 기도하며 저의 마음엔 감사와 기쁨이 있었고 같이 사역하였던 프레이포 형제님들의 모습 속에 주님의 기뻐하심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분들은 누구보다도 그 쪽방촌 어르신들의 마음을 잘 이해하시는 분들이었습니다. 노숙자 사역, 노숙자로 생활하시던 그분들이 손은식 목사님을 만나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동역자로 세움을 받은 역전의 용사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더 귀히 사용하셨고 그들과 우리에게 이 사역을 통해 주님은 어떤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굳건한 믿음 주시기를 기도드렸습니다. 이 고, 고린도전서 삼 장 칠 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아멘. 주님을 신뢰하며 주께 나아갈 때 우리를 통해 주님은 역사하십니다. 믿고 순종하면 주님이 다 하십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사역이 주님이 기뻐하는 사역이 되며 주 안에서 열매를 맺으며 선한 청지기로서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며 이 사역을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